안녕하십니까, 먹두리 백성화입니다.
둘째 백성출입니다.
셋째 백성년입니다.
자, 이번에는 이제 겨울이 다가와서 석화입니다. 석화. 아, 동생들하고 또 맛있게 오늘은 숯불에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. 뭐?
자,
우리가 여기서 잘라놓게.
커서 맛있게 생겼다. 예.
이 석화는 통영에서 온 세상님께서, 참 좋은 세상님께서 보내주신 아주 알 좋은 석화입니다.
자, 동삼. 동삼. 아이, 산삼보당 좋디야.
자네.
엄청 달구만. 아따, 엄청 다네요. 자, 먹자! 먹세! 그
이야따,
아,
알이 큰데 좋네.
탱글탱글.
알이, 이게 좋습니다.
이거 봐.
달달달달 떨리네. 아따, 그리시?
뜨겁다.
이거 봐. 우와.
우와, 형 그거 한번 보여줘. 우와, 진짜 이거 바위골 오는 것도 비슷하네.
참, 봤네. 참 좋은 세상님 감사합니다.
참 좋네.
어둠. 이야, 엄청 크다. 굴을 이렇게 좋은 굴을 보내주시고, 이 산속에 있는 저희 먹두리 동네는 이런 굴이 안 나요. 저기 백톡한 굴은 있어도 이런 굴은 안 나요.
야, 진짜 알을 싫어네.
응.
이게 뭔 굴이 이렇게 크지?
같이 못해서 죄송합니다. 저만 맛있게 먹을게요.
벌어졌네. 야, 물 봐. 저 물은 어떻게 해야 되나?
한번 마셔봐. 야,
석화는 원래 생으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생으로도 먹으면 좋지.
생으로 먹지. 근데 이제 이놈은
아, 국물도 좋네.
형.
형님 먼저 아우 먼저 하다가 못 먹어.
난 좀 바짝 익어야 좋겠어. 아, 뜨거라.
진짜 미치겠다. 와, 물이 새니까 어따 장난했다. 옛날에 그 농심 그 선전에 논에서 형제들끼리 볕단을 갖다가 밤새도록 옮겼는데 아침에 보니까 그대로 있다고 한 거리요.
좀 더 구워줘야 돼. 센 불에 구워야 되는구나, 이걸.
그래, 센 불. 무엇이든지 세야 이렇게 팍.
이걸 좀 낮춰버리면 되는데.
이게
밑으로.
이야, 이름 봐봐요.
알바. 형, 보여줘봐, 화면.
와,
와, 진짜 크다. 장난 아니다.
요즘 우리나라가 굴을 키우는 데는 아마 세계 최고인가봐요.
요즘, 뭐, TV에서 볼 때는 막 독일 이런 데는 굴값이 엄청 비싼가 보더만. 근데 우리나라는 잘 굴른다, 그렇죠?
이제 이놈 좀 거야. 아까 내가 올려놨.
맛있냐?
맛있지.
진짜 한번 딱 씻은 것이 신의 한 수다.
난 그냥 안 찍는 거야.
야, 봐봐. 이거 집보당 더 커.
그건 거시기 되려고 한 거예요. 진주.
이것도 진주 있어.
그래요.
어마어마하게 크게, 큰 게,
저 경남에 가면 진주 엄청 큰 거 있잖아. 그 진주 사천 막.
그지? 응. 지금.
그렇게 큰 진주는 저 미국 진주만 있나? 거기는 진주만 있다네, 진주만. 어이구, 보라, 이것도. 정말. 아이고, 아재 개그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, 좋아하는 게 아니고, 언제부턴가, 어렸을 때부터 아무튼 그랬어, 어머니. 우리 어머니가 막 때리면서 하시는 말씀. 제발 말 좀 들어라, 말 좀 들어라 그러는데, 그때 당시에 내가 하도 웃겨가지고 어떻게 말을 듣냐고 소도 못 듣는데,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때리시다고 웃으시더라고. 근데 이게 말꼬리 자꾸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웃기려고 하는 건데,
아니, 말꼬리를 잡은 거잖아.
말꼬리 잘못 잡으면 뒷발로 채우면 뒤져.
난 초장보다 그냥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은데.
맞아. 그냥 먹어. 그 가사도 그잖아. 그냥 걸었어. 그죠? 이게 우리가 성질이 급한 게 벚꽃만 나면 갖다 칼질을 하는 게 그래요. 조금 더 놔둬야 되는데,
응. 그래야 더 맛있어.
그잖아. 요, 우와. 이거 봐. 이야.
진짜 크네, 형, 그는.
진짜 대박이다. 야, 이게 진짜 아깝네, 아까 먹기가.
아, 짭짤하니 맛있네.
근데 그만 이놈 바다는 그냥 퐁.
그래, 센 불에.
그거 뭐, 그거.
이거? 이거 좀.
이거 다 익었어.
아니, 다 보여. 내가 다 보여.
그때가 제일 맛있어요. 더 익으면,
더.
기다리면 못 먹어. 얼른 먹어야지.
먹어버린 게.
이 벗금이 나면은 그때 먹은 게 제일 보드랍고 맛있구만. 조금 까는 데는 힘들어도 이게 김이 탁.
성철이 형, 소주 한 잔 줘. 열로 줘, 열로. <laughs> 엄청 큰 게, 엄청 큰 게.
어디서 배웠어? 어디서 배웠어 이런 거.
아, 따. 소주가 뜨끈뜨끈해져 버리는데. <laughs> 이건 아니네, 형. 저는 멍게주 있잖아. 예.
나도 한 잔 줘봐라. 술. 술이 진짜 소주잔에.
소주 하나 따 먹어야 해요.
성렬이 동생도 한 잔 따라. 자.
아, 와인을 한 잔 먹어야 하는데.
그래요? 저기 있을걸? 자, 건배 한번 해.
아니요.
자, 구독자 여러분도 건배 한번 합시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. 굴을 먹어서 그런가 이 소주 맛이 별로 안 나네.
먹어.
성철이 잘 골라, 이런 거. 아이고, 이거 제일 클 것 같아. 지금까지.
자, 아이고, 이 아까운 거.
응?
김치에 굴.
김치 먹어봐, 형님아. 자,
이거 딱 하나 더. 딱 하나 더 봐. 그냥 좀. 거기다 김치를 넣어봐. 맛있어. 그 굴 김치 있지? 굴, 그거.
김나네, 김나. 그냥 제대로 돼.
따뜻하니 좋네.
이렇게 형 살짝 탄 듯 해야 맛있다니까. 나는.
안 벌어졌어.
형 엄청 뜨겁네.
홍추리가, 이 거시기가 다 버려.
어, 그렇게 이렇게 살짝 탄 듯 해야 맛있어.
너무 탄 거 아니야? 거시기가,
너무 탔네.
응? 고소네.
어. 이게 국물이 다 달아대야요, 거기서.
뭔 말인지 알았다. 고소하.
야, 나 이놈 진짜 크다.
떡 먹고 끝내주세요.
굴 김장.
김장.
이렇게.
그런 거.
이 맛이 이 고소다.
이게 껍질을 보고 끝에가 좀 탄 거, 이런 거 골라. 근데 타기 전에 다 먹어버리더라고. 아, 이건 좀 많이 놓쳤다. 이거 먹을게요.
이야, 안에 굴 모양 색깔하고 비슷하게.
완전.
양이랑 양걸지가 탔다.
여기 있어. 괜찮아, 형. 여기 국물이 없이 이렇게.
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고소구만.
아,
고소하. 참기름만 고소한 줄 알았더니 굴도 고소하게 생기네.
나 이거 굴하고 김치 이렇게 먹은 게 맛있네. 굴.
원래 그게 김치 담글 때 굴 넣었잖아. 그래서
김치가 올해 속이 꽉꽉 안 찼어. 배추가. 예.
자, 굴김치 형님아. 응. 쭉 먹어버려.
잘했어.
내가 이거 먹을 때는 남 안 주고 먹기도 바쁜데.
자, 오늘은 동생들과 함께 이 지장리 시골에서 저 통영에서 참 좋은 세상님이 보내주신 이 최고의 굴을 이 숯불에 맛있게 오늘도 구워 먹었습니다. 정말로 맛있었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항상 건강하십시오.
항상 맛있게 드십시오.
참 좋은 세상입니다.
네, 참 좋은 세상이에요.